Yoona Park Shin-hye 씨엘, 청순함 벗어던진 강렬한 걸크러시룩. 21일 샤넬이 마드모아젤 프리베 전시를 기념하기 위해 서울 용산구 티뮤지엄에서 포토 행사를 개최했다. 이날 행사에는 한예슬, 정려원, 고아성, 지창욱, 이재훈, 지 드래곤, 태양 등 셀럽들이 대거 참석해 자리를 빛냈으며 특히 박신혜, 윤아, 씨엘, 블랙핑크 제니, 모델 아이린이 강렬한 걸크러쉬 패션으로 시선을 압도했다. 윤아와 박신혜는 개성 넘치는 데님 패션으로 큐티 섹시룩을 완성했다. 윤아는 트위드 소재의 top과 레터링 문구가 돋보이는 데님 와이드 팬츠를 매치했으며 박신혜는 데님 재킷과 가죽 미니스커트를 활용한 하이 실종 패션으로 섹시함을 발산했다. 또 CL은 어깨를 드러낸 파격적인 노출 패션으로 주목을 받았다. 퍼플 헤어를 휘날리며 등장한 그녀는 검정색 오프숄더 원피스와 독특한 선글라스, 그리고 무릎까지 올라오는 롱부츠로 감탄을 자아냈다. 제니는 화이트 원피스에 골드빛 액세서리로 우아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아이린은 블랙 숏 재킷과 메탈릭한 골드 팬츠로 복근을 드러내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편 샤넬이 창조한 세계의 영감의 원천과 근원을 둘러보는 흥미로운 여정의 이번 전시는 오는 6월 23일부터 7월 19일까지 무료로 진행된다.